자, 한 번 정도 더 해줄게. 유튜브. 자, 내려오면은 다시 레버리지 싸움 한다. 준비하세요. 자, 매수 준비하세요. 들어가면 레버리지 들어갈 거예요. 인버스 아니에요. 대기하세요. 여기까지 갔다 올려나? 아이, 놓쳤다. 놓쳤어. 한번 눌러라. 눌러, 눌러, 눌러줘. 속임수 한번 주고 가. 오늘 레버리지는 천천히 가야 돼. 누르지 않으면 안 들어가. 눌러. 아이씨, 그러면 레버리지 못 간다. 자, 이러면은 레버리지 안 들어가요. 바꿉니다. 인버스로. 자, 레버리지 안 들어가고 이제 인버스로 어, 바꾼다. 인버스 타이밍 잡을게요. 레버리지 타이밍을 놓쳤어요. 타이밍 놓친 거를 어거지로 안 해. 오늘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해야 된다. 쉬운 장이 아니에요. 되게 어려운 장이야. 기다려보세요. 자, 준비들 하세요. 자, 인버스 준비해요. 매수 준비하세요. 인버스. 자, 들어갑시다. 들어가요. 매수. 현재 팔 점 사칠.